얘들아, 보이지?
회사에 외국어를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고 그분들이 부끄럽기 때문에 <laughs> 제가 부끄럽네요. 예.
안녕하세요. 무역센터점 CMP 파트 영업관리자로 일하고 있는 황금막내 2년차 강지수 주임입니다.
현대백화점 면세점 물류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케미왕 김연아 주임입니다.
안녕하세요. 현대백화점 면세점 동대문점 영업점 파트 총무로 일하고 있는 믿기지 않겠지만 막내 신동욱 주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백화점 면세점 입사 7개월 차 온라인팀에서 키를 담당하고 있는 김서영입니다.
저희 영업관리자는 굉장히 다양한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매출관리, 재고관리, 인력관리, 매장 환경관리 등 다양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물류팀은 물건이 반입되어 고객에게 인도되기까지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관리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총무 같은 경우는 도급사 관리, 인력 관리, 시설 컨펌, 안전관리 등 정말 다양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업기획 직무는 온라인팀의 목표를 세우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전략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매일 아침 브랜드별 카테고리별 매출을 뽑아서 현황을 파악을 하고 오픈 시간에는 매장 협력사원분들과 함께 오픈 인사를 진행을 합니다. 이후에는 매출 현황이나 재고 아니면 입고 상태를 파악해서 매출이 상승될 수 있도록 계획을 하죠.
저는 주로 영업 MD팀의 문의사항에 답변하고 종종 현장에 내려가서 개선사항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협력사와의 미팅을 통해 개선할 점을 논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출근하자마자 매장을 돌아다니면서 어디 고장난 데는 없는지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 다음에 자리로 돌아와서 메일을 확인하고 유관 부서나 관련 기관에서 온 요청들을 처리를 하고요. 그리고 ESG 경영에 대해서 최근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기획 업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출근하자마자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매출을 점검합니다. 전일 실적을 분석해서 관련 부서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후에는 판매가 부진한 부분에는 개선 사항을, 판매가 잘 진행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 확대에 대한 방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업관리 직무에는 매력 포인트가 너무 많지만 그 중에 하나는 상품 출시 전에 상품 정보를 볼 수 있다는 거였는데요. 상품의 정보부터 실물까지 볼 수 있으니까 브랜드가 나 이거 상품 내놓는다 할 때 속으로 아, 난 이거 이미 다 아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물류 직무는 물품이 고객에게 인도되기까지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관리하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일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정말 큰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부서와 다양한 기관 그리고 다양한 분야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일이 정말 빨리빨리 늘 수 있고 많은 분야의 업무를 배울 수 있는 게 총무 직무의 강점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영업기획 직무는 주변 소리들을 듣고 스스로 예측해서 기획을 제안하는데요. 이것은 무에서 유를 만들어낸다는 점에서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업관리자는 동시에 모든 업무가 한꺼번에 들어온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기억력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관찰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장을 돌아보면서 어떤 것을 개선해야 될지 생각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총무로서 되게 많은 도급사 사장님들 그리고 기관들 여러 부서들과 일하다 보니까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능력인 것 같습니다.
영업기획 직무는 보고서를 작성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숫자에 대한 꼼꼼함과 보고서 작성을 위한 OA 능력이 필요합니다.
저는 아무래도 매출을 직접적으로 냈을 때 가장 뿌듯했던 것 같아요. 고객과 소통하면서 수요가 어떤지 확인을 하고 MD에 바로 전달을 해서 다음 달 발주에 반영이 될 수 있도록 했던 게 가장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사내 게시판에 제 칭찬글이 올라왔는데요. 그때가 가장 뿌듯했었던 것 같습니다.
직무를 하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은 제가 원하는 가격에 업체와 협상을 해서 성공을 해서 물품을 발주 넣었던 기억인 것 같습니다.
영업기획 직무를 수행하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은 매출을 발생시켰을 때인데요. 판매하고자 하는 물품과 구매하고자 하는 고객 간의 구매 패턴을 분석해서 효율적인 기획을 만들어냈을 때 뿌듯했습니다.
저희 무역센터점은 정말 분위기가 좋은데요. 주기적으로 게임 행사도 할 만큼 분위기도 좋고 친해질 기회가 많으니까 일도 엄청 잘하겠죠? 무역점 보고 계신가요?
물류팀은 서로 진짜 잘 챙겨주셔서 일을 배울 때 정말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 물류팀에는 맛있는 것에 진심인 분들이 엄청 많아서 맛있는 것도 진짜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저희 동대문점은 사무실 view가 되게 좋습니다. 밖으로 내다보면 동대문도 보이고 청계천도 보이고요. 직원 식당이 굉장히 맛있고 팀장님이 사주는 커피 한 잔 들면서 청계천에서 산책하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취준생으로 굳이 돌아가야 된다면 회사 옷을 살 것 같아요. 평소에 입는 옷이랑 회사 옷이랑 너무 달라서 입을 옷이 없었거든요.
저는 취준생으로 돌아간다면 엑셀을 꼭 배울 것 같습니다. 엑셀은 칼퇴의 지름길입니다.
취준생으로 돌아간다면 친구들과 조금 더 시간을 보낼 것 같습니다. 막상 취업을 하고 나니 여유로운 시간들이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친구들아 <laughs> 보고 싶다.
저는 계획해야 직성이 풀려요. 제로 가겠습니다.
저는 쉬는 것도 계획적으로 쉽니다.
너무 계획적이면 재미없지 않나요? 저는 즉흥입니다.
저는 계획하지 않으면 불안하기 때문에 J로 가겠습니다.
당연히 프로 칼테러죠.
불필요한 야근은 정말 하면 안 됩니다.
빨리 집에 가서 가족들하고 밥 먹어야죠. 저는 프로 칼테러예요.
저희 팀의 야근이란 없습니다.
저는 소통이 꼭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으로 갈게요.
저는 일하면서 한 번도 외국어를 쓴 적이 없어요. 저도
중국어 잘하시는 분들이 부러워서 저는 유창한 외국어 구사 능력으로 가겠습니다.
네, 저도 업무를 할 때 중국어를 사용하는 일이 가끔 있어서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당연히 현백면이죠.
솔직히 비행기 아닌가요?
회사에서 월급을 줘야 저희가 여행을 가지 않을까요? 월급 주는 회사 감사합니다. 현대백화점 면세점 CI입니다.
비행기는 많이 봐왔기 때문에 현대백화점 면세점 CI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랑 일할 동료를 급구하고 있어요. 빨리 들어와서 존재만으로 너무 힘이 되니까 빨리 들어오세요.
지금 늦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 지원하시고 저랑 같이 일해 주실 거죠?
여러분, 취업하면 돈 버느냐 못 놀아요. 지금 많이 노세요. 나중에 뵙겠습니다. 삼성역 1번 출구에서 봐요. 설렘과
열정이
넘치는
현백만에서
만나요.
웰컴!